이재명이 말했기 때문에 하기 싫습니까? 너무 유치하잖아요. 본인들이 대안을 내세요. 그러면 우리가 전폭적으로 지지하겠습니다. 지원하겠습니다. 협력할 테니 뭐 안을 좀 내세요. 이제는 여당도 아니지만 어쨌든 연이 있는 한때 여당 아닙니까? 여전히 정부의 영향력이 있잖아요. 그러면 대책을 내십시오. 아니, 대책은 내지 않고 우리가 하자면 무조건 반대하고 뭐 어쩌자는 거예요? 이 나라가 우리 국민의힘 정치인들의 놀이터입니까? 국민들이 저렇게 고통스러워하고 경제가 망가지는 거 보이지 않습니까? 정말 한심합니다. 아직도 반성을 안 하고 있어요. 지난 3년 동안 국민이 맡긴 권력과 국민이 낸 세금으로 대통령 놀이하고 권력 노름하다가 나라를 이렇게 망치고 국민들한테 쫓겨나고도 여전히 정신을 못 차리고 있어요. 지금 내란 수괴 헌재에서 파면당했는데 그 내란 수괴를 여전히 끌어안고 같이 가겠다는 겁니까? 왜 제지하지 않습니까? 혼이라도 내는 척 해야 될 거 아닙니까? 제명하시고 앞으로 반성해서 국민을 위한 정당이 되겠다고 하세요. 그래야 길이 열리지 않습니까? 그게 국민에게도 국가에게도 좋습니다. 본인들에게도 좋지요. 그냥 매달려서 어쩌자는 건지 정말로 이해가 안 됩니다.